만나고 나면 이상하게 기분이 안 좋아지거나 기운이 빠지는 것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만 한다는 거고요. 상대방에게 자꾸 질투심을 느끼고 상대방을 경쟁 상대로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평생 내 곁에 둬야 하는 나를 매력 있게 만들어주는 친구들의 특징은, 안녕하세요. 책과삶 구독자 여러분, 인지심리학 공부하는 김태훈입니다. 만나고 나면 이상하게 기분이 좀 안 좋아지거나 기운이 빠지는 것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끊임없이 자기 고민 상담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결국 자기 감정을 배출하는 통로로 상대방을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감정을 배출한다는 건 좋은 걸 버릴 리가 없거든요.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만 한다는 거고요. 이게 지속이 되면 처음에 의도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을 감정 쓰레기통으로 취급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두 번째, 내 기쁨을 함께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무언가 기쁜 일이 있었는데 그걸 같이 기뻐해 주기는커녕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데 집중한다는 얘기거든요. 나랑 무언가를 같이 하고 싶은 건 절대 아닌 거죠. 그냥 상대방에게 자꾸 질투심을 느끼고 상대방을 경쟁 상대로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그냥 조금 질투를 느끼고 조금 뭐 경쟁심을 느끼는 정도라면 어느 순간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게 심한 사람들을 뭐라 그러냐면 나르시시스트라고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많은 전문가들이 피해야 할 일 순위로 꼽을 정도로 사실은 인간관계에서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들이에요. 세 번째로 항상 남 탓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면 그 문제를 객관화해서 바라보지 않고 항상 남의 원인으로 돌리는 거죠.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누군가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또 다른 곳에 가서는 내 얘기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즉, 내 탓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런 사람이랑 오래 가는 건 당연히 별로 좋은 일이 아닐 겁니다. 제가 이렇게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렸는데 결국 이걸 종합해 보면 이런 사람들은 나를 이용하고 있는 거고요. 점점 나의 에너지를 소진하게 만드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평생 내 곁에 둬야 하는 친구들은요, 언제든 서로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친구가 아닐까 해요. 서로 일정이 안 맞으면 뭐 자연스럽게 미뤄도 되고, 이런 편안함을 말씀드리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 내가 얘기하는 것도 부담스럽지 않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편하다는 건 뭐냐면요, 서로의 일을 부담 없이 공유할 수 있고 서로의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들어주고 이해관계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는 것. 자, 그리고요, 만나다 보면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힘들 때 편안하게, 하지만 진심을 다해서 응원해 줄 수 있는 친구도 당연히 진짜 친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힘내, 할 수 있어, 이렇게 무의미한 말을 전하는 거는 진짜 친구라고 할 수 없습니다. 정말 친한 친구, 정말 좋은 친구라면 그 친구가 뭘 힘들어하는지를 좀 살펴보고요, 조용히 그 일을 옆에서 도와줄 겁니다. 아마 힘든 경험을 하신 분들은 그때 아무 말 안 하고 옆에서 어깨를 빌려주는 사람이 얼마나 힘이 되는지 이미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래야 계속 같이 성장할 수 있거든요. 자, 지금 누군가를 만나서 친구가 됐는데 그냥 뭐 한두 달, 길어야 일, 이 년 알겠다고 많은 에너지를 투자하는 건 아닐 겁니다. 그보다 훨씬 더 긴 시간을 오래 가려면 같이 성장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사람들이 진짜 친구가 아닐까 싶어요. 나를 매력 있게 만들어주는 친구들의 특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나도 모르는 내 장점을 발견해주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그냥 가식적으로 칭찬을 던지는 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진짜 진심으로 그런 걸 발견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나한테 관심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야 나를 제대로 알 수 있는 거니까요. 이렇게 되면 뭐가 좋으냐? 내가 친구를 만날 때 일부러 나를 꾸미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너무 편하거든요. 두 번째, 조언도 해줄 수 있는 친구여야 합니다. 나를 매력적으로 만들어주는 친구라면 내가 부족한 점이나 나의 단점도 정확하게 알려줘야 하는 거죠. 이런 친구들은 부정적인 표현을 잘 사용하지 않고 긍정적인 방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충고를 실컷 한 다음에 내가 너 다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친구들은 곁에 두면 좋은 영향력을 주기는 어려울 거라고 보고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뭐냐면 잘 해낸 사례를 이야기를 해주면서 와, 그때 내가 너 덕분에 힘을 진짜 많이 얻었거든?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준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그 친구 그 얘기를 들으면서 자기가 지금 힘든 상황에 있을 때 그걸 극복할 수 있는 힘을 낼 겁니다. 필요하다면 조언도 해줘야 하지만 그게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방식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친구가 정말 나를 매력적으로 만들어줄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나이 들어서도 모두가 함께 있고 싶어하고 매력을 느끼는 사람, 평판이 좋은 사람의 특징은 부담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우리 어깨에 짊어져야 하는 책임감들이 보통 커져요. 근데 그것도 부담스러운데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거기에서도 또 부담이 생긴다면 그런 사람을 자꾸 만나고 싶어 할 리가 없는 거죠. 반대로 생각하면 어떻게 되느냐, 주변에서 자꾸 도움을 줘야 되는 사람들은 좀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런 사람인지 아닌지를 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위해서는요, 두 가지, 내적인 요소랑 외적인 요소 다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외적인 요소를 떠올려 보자면 여기서 뭐 외모가 뛰어나야 된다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연령이 증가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건강을 챙기는 겁니다. 이건 뭐 제가 굳이 강조해서 말씀드릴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건강하고 생기 있는 모습 자체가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나이에 맞는 혹은 지금 나이에서 갖추어야 하는 그런 아름다움을 가지고 계시다면 제가 보기엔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내적인 매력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상대방의 입장을 잘 이해해주는 그런 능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가 보통 이제 나이가 들면서 점점 사람이 너그러워지고 유해진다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의 경험에 대한 확신도 증가하게 되고요. 그래서 내가 한 경험이 맞다는 생각이 자꾸 단단하게 쌓여가는 겁니다. 상대방이 무슨 이야기를 했을 때, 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아니야, 그게 아니고, 이런 말씀을 자꾸 하신다면 상대방이 그 얘기 듣고 싶을까요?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배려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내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관계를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 가급적이면 하시면 안 좋은 말들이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에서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우리나라에서는요, 상대방의 자존심을 깎아내리는 말씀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그 사람을 위해서 정말 진심을 다한 그런 의견이라고 해도 그게 상대방의 자존심을 깎아내리면 절대로 그 얘기를 듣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상대방의 노력을 무시하는 말씀은 피하셔야 됩니다. 야, 너 그거 시작한 지 한 오 년 되지 않았어? 야, 오 년이나 됐는데 아직도 이 정도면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이런 말씀은 상대방을 걱정해서 하시는 말씀일지도 모릅니다. 근데 상대방은 어떻게 들을까요? 내가 그동안 오 년 동안 얼마나 많은 노력들을 했는데 그 노력을 깡그리 무시당하는 겁니다. 걱정해서 하시는 말씀이라면 오 년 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차분히 들어보고 그 사람의 노력은 노력대로 인정을 해주고 그 과정에서 혹시 다른 가능성들은 있지 않았을까를 서로 이야기하시는 게 맞는 방법이죠. 세 번째는 상대방을 무시하는 걸 넘어서서 상대방의 관계를 건드리는 그런 말투도 되게 피하셔야 되거든요. 야, 넌 말이야 왜 그런 애들이랑 어울려 다니니? 혹은 어르신들한테, 아니 아버지는 왜 그 친구 말을 계속 그렇게 들으세요? 제가 보기엔 아버지한테 계속 안 좋은 영향만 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관계를 건드리는 순간 그 상대방뿐만이 아니라 그 상대방이 하고 있는 모든 행동들을 다 무너뜨리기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건드리는 말씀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로는요, 신뢰를 깨트리는 말씀을 피하셔야 됩니다. 내가 너한테만 말해주는 건데 걔가 그러는데 너 이런 문제가 있대, 이렇게 부정적인 평가를 전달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거는요, 처음에 들을 때는 나한테만 얘기해 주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거 나한테만 하는 얘기 아니라는 거. 그런 이야기를 듣는 순간 상대방에 대한 신뢰는 조금씩 조금씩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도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험담은요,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긴 한데요, 때에 따라서 안 하기 어려울 때도 많습니다. 제가 보기에 살면서 단 한 번도 누군가의 험담을 하지 않은 사람은 없는 것 같거든요. 왜 사람들이 험담을 할까를 생각해 봐야죠. 험담이 부정적인 효과만 있다면 아마 지금 험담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분명히 긍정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면 어떤 긍정적인 측면이 있느냐? 진화적으로 험담이 유용한 정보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회적인 관계에서 내가 잘 모르는 누군가에 대한 정보를 나한테 전달해 주는 거잖아요. 그게 설령 부정적인 정보라고 할지라도 내가 모르는 거기 때문에 꽤 가치 있는 정보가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험담을 들으면서 미리 알 수 있게 되고 미리 평가할 수 있게 되고 미리 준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긍정적인 부분이 있었는데 문제는 지금은 정보가 부족한 사회는 아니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내가 잘 모르는 사람도 소셜미디어나 주변의 평판 확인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예전에 비해서 험담의 가치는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다른 측면으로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상사에게 너무 화가 났는데 그냥 꾹꾹 참아라. 이것도 좀 그렇거든요. 그럴 때 험담하셔야 됩니다. 가급적이면 그 조직과 무관한 사람이랑 하시기 바랍니다. 그 조직에 있는 누군가와 험담을 하게 되면 그 얘기는 반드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얘기를 해도 아무런 부정적인 효과가 없는 사람과 편안하게 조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직을 이끄는 분들이라면 이 험담 혹은 뒷담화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잘 대처하셔야 돼요. 구성원들이 리더에 대해서 험담을 하는 걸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개입하시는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너무 당연하게도 그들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라고 그냥 가볍게 생각해 주시면 좋은데요. 다른 측면이 하나 있습니다. 그 조직에서 험담하는 문화가 형성되면 그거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게 만연해지면은요, 내가 누군가의 험담의 대상이 될지도 모른다는 그런 걱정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서로 몸살이기 시작합니다. 서로 간의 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게 만연하지 않도록 관리는 해 주셔야 된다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